자녀 교육의 모든 것. 대한민국 명문 학군 아파트 TOP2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여수 웅천롯데캐슬과 울산 남구더샵 아파트의 학군과 시세를 꼼꼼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명문 학군 아파트가 가지는 특별한 가치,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부동산 불패 신화까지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여수의 웅천롯데캐슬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전남 여수 웅천동에 위치해 있으며 총 550세대 규모의 비교적 신축 단지로 최근 4년 차를 맞았습니다. 인근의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인접해 있어 자녀 교육 환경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초세권과 역세권, 더불어 폐세권까지 갖추고 있어 가족 단위 거주에 최적화된 조건이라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이처럼 학군뿐만 아니라 편의시설도 뛰어나 전세나 월세 수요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어 부동산 불황 속에서도 시세 하락이 거의 없다는 불패 신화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아파트는 울산 남구의 명품 단지인 남구더샵입니다. 지난해 공급된 이 아파트는 분양 초기부터 높은 관심을 받았는데 분양가 대비 약 2억 원 이상 상승한 사례도 많았습니다. 특히 울산 남구 신정동과 야음동의 학군은 지역 내에서도 손꼽히는 명문으로 손꼽히며 해당 단지 역시 주변의 초중고등학교가 밀집한 교육사거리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좋은 학군을 위해 전세, 월세로라도 들어오려는 수요가 끊이지 않고 있어 이 단지의 평균 가격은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하는 중입니다. 이는 명문 학군 아파트의 프리미엄이 단순한 부동산 투자를 넘어 실수요 기반임을 보여주는 대표적 예입니다.
명문 학군 아파트가 가지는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부동산 불황에도 가격이 쉽게 하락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좋은 교육 환경은 언제나 수요를 견인하며 이는 매매뿐만 아니라 전세와 월세 시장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좋은 학군을 확보하기 위해 입주민들은 가족 단위로 몰리고 특히 자녀의 학업 성취를 위한 프리미엄은 쉽게 무너지지 않죠. 게다가 이들 단지는 교육 이외에도 뛰어난 교통, 편의시설, 쾌적한 환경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할 때일수록 더욱 안전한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수 웅천롯데캐슬과 울산 남구더샵은 각각 전남과 울산 지역을 대표하는 명문 학군 아파트로서 교육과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들 단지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녀 교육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신다면 이런 명문 학군 아파트에서의 거주를 적극적으로 고려해볼 만합니다.